오늘은 토마토 매실청을 담가볼 거예요. 아니, 얼마 전에 제가 그 합정에 부타동 맛집이 있어서 갔었는데 거기에 토마토 피클 같은 거 주셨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엄청 상큼하고 진짜 이 계절에 딱 어울리는 청이었달까? 그래서 사장님한테 어떻게 담그는 것까지 여쭤보고 왔어요. 먼저 토마토 이렇게 살짝 칼집을 내줘요. 이게 껍질을 벗기기 위함이거든요. 껍질에 살짝 칼집을 내준 다음에 뜨거운 물에 데치면 껍질이 되게 쉽게 벗겨진대요.
네.
아주 살짝만 자르면 돼요. 완전 자르면 막이 다 터지기 때문에 좀 슥슥 긁는다는 느낌으로 다 칼집을 냈습니다. 끓여서 데치는 건 일이어서 일단 포트에 뜨겁게 물 준비했고 한번 해보려고요. 어차피 이게 익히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살짝 벌어지게 할 목적이라. 그러면 이렇게 칼집이 벌어져요. 이때 찬물로 헹궈줍니다. 이렇게 찬물로 헹궈왔고 집에 청포도가 있어서 얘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얘는 지금 깨끗이 닦은 상태여서 이걸 그대로 이렇게 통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얘는 청이긴 한데 어차피 빠른 시일 내에 먹어야 되는 청이기 때문에 굳이 열탕 소독은 하지 않았습니다. 얘를 데쳤잖아요. 그럼 이렇게 껍질이 쉽게 벗겨져요. 그러면 이렇게 껍질만 벗긴 다음 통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놓으면 반쯤 완성입니다. 청이니까 당연히 설탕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비밀의 소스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매실청인데 매실청이랑 넣으면 더 맛있대요. 일단 비율은 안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 감으로다가 엄청 소고기 아끼지 않고 넣어준 다음에 매실청을 넣고 섞어줄 거예요. 전 처음에 유자가 뭔가 들어갔나 했는데 매실을 넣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피클로도 좋지만 약간 와인 안주나 하이볼 그냥 가볍게 한 잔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집에서 가볍게 하이볼을 한 잔을 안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다음에 냉장고에서 이제 이틀만 숙성시키면 끝! 끝! 아까 그렇게 토마토 피클을 만들어 놓고 또 다른 무언가를 만들려고요. 제가 이마트에서 뭐가 엄청 실하고 좋은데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고 봤는데 집에서 요리를 통 안 하니까 뭐가 소진이 안 돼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쌈무 아시죠? 쌈무. 그것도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청 만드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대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얇게 썰어줄게요. 이게 통으로 하기엔 너무 커서 이렇게 약간 애매하게 3분의 2 정도씩 잘라서 하려고요. 제가 되게 부지런하게 청을 다양하게 담그는 게 나오는데 그게 큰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이게 혼자 살면 자꾸 이런 걸 사면 끝낼 수가 없기 때문에 오래 보관하려고 하다 보니까 대체품으로 청이나 피클을 자꾸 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 쌈무는 찾아보니까 되게 쉽더라고요. 식초랑 요거 소금이랑 설탕을 넣으면 된대요. 그래서 비율은 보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서 맛을 보면서 제가 만들어 보려고요.
밥그릇에 한 3분의 1컵을 담그고 간을 그냥 한 스푼에서 티스푼으로 한 3스푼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로 담뿍 2스푼 했으니까. 그리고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를 넣으려고요. 저는 이걸로 될 것 같은데 너무 단 건 싫으니까 이렇게 한 층 쌓아주고 이걸 좀 넣고 또 한 층 쌓아주고 이렇게 하면 된대요. 이렇게 해서 한번 숙성시키다가 중간에 한번 뒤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냉장 보관. 오! 이렇게 오늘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위해 치킨을 시켰습니다. 짜라란, 잘 먹겠습니다. 조금 심하네요. 맛있네. 맛있어.
음료수는 이거랑, 아니 제가 내일부터 다이어트 콘텐츠를 찍을 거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였어요, 오늘이. 요렇게. 진짜 상큼해. 치킨을 잘 먹었고, 제가 버킷리스트 중에 처피뱅을 자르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두렵긴 한데 치킨 먹고 약간 기분이 좋아진 김에 처피뱅을 잘라보려고 합니다. 제 물로 묻혀서 드라이로 여기 자리만 잘 잡고 올게요. 드라이기로 기를 잘 들이고 왔어요. 제가 똥손은 아니긴 한데 괜찮겠지? 앞머리를 하려고 하는 위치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가운데 가르마를 타고 그 가르마를 기준으로 삼각형을 앞으로 내려줘요. 저는 다행히 앞머리가 이미 내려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거의 잡혀있기는 한데 혹시나 망하는 상황에 대비해서 옆머리를 조금 남겨줄게요. 마지막으로 이 정도 잘 잡아줬어요. 제가 원하는 건 이 정도의 처피뱅이거든요. 괜찮겠지? 조금 무서운데? 일단 잘라볼게요. 자릅니다. 오! 아직 괜찮아. 아직도 가도 돼. 겁나가지고 이렇게 짧게 잘라온 건 처음이라서. 이미 조금 바보 같은데? 조금 바보 같은 느낌인데? 일단 잘라볼게요. 안 되면 넘기고 다니지 뭐.
더 자르면 안 될 것 같은 게 앞머리를 드라이를 하면 좀 짧아져서 안 될 것 같거든요. 한번 드라이를 해보고 올게요. 고데기를 하면 약간 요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더 짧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 정도에서 절제를 하고 굉장히 소소한 기분 전환이 됐어요. 이제 저는 이렇게 주말 마무리를 해봅니다. 안녕.